아덴에 도착한 사도 바울은 그의 마음속에 분노가 일어났어요. 아테네는 유명한 그리스 철학자인 소크라테스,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에게 이어받은 풍부한 철학적인 전통이 있는 도시였고, 또한 문학과 예술과 인간의 자유를 위해 주목할 만한 업적들을 이루고 유산을 남겨놓은 그런 특별한 도시였습니다. 세상 사람들의 눈에는 웅장하고 화려한 전통과 역사를 자랑하는 도시입니다. 아마도 많은 사람들이 그 도시의 기세 앞에 압도당할 것입니다. 주눅이 들었을 거예요. 그런데 영적인 눈으로 바라보면 어두운 영이 지배하는 도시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이 사도 바울에게는 바로 영적인 눈이 있었기 때문에 영안으로 보니까 이 도시가 너무 우상으로 가득 차고 악한 영들이 가득 차 있는 것을 보게 됐어요. 그러면서 그의 마음속에 분노가 일어났습니다. 오늘 성경에 보면 이 분노라는 단어를 격분이라고 쓰고 있죠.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도 성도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 거룩한 분노가 있어야 되는데, 특별히 세상을 향해서, 죽어가는 영혼을 향해서 이 세상 가운데 악한 영들이 판을 치는 것을 보면서 오늘 우리는 다시 한번 하나님이 주시는 거룩한 분노의 마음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지금 우상 숭배를 보고 격분하고 화나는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이 거룩한 분노를 가지고 주님이 부탁하신 복음 전도를 위해서 믿음으로 행동으로 옮겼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 내가 왜 여기 와 있을까? 내가 왜 지금 여기 아테네까지 왔을까? 여러분, 바로 이 순간에 그는 깨달아집니다. 아, 하나님이 오늘 나로 하여금 아테네에서 당시의 세계 최고의 철학과 이 세계 최고의 지성들과 이 시대를 지금 주류하고 있는 그 사람들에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야말로 세상의 학문을 뛰어넘고 있는 진리 중에 진리라는 것을 선포하기 위해서 사도 바울을 하나님은 예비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 사도 바울처럼 가는 곳마다 막히고 하나님이 방향을 바꾸시고 내 생각대로 하지 않으시고 내 계획대로 하지 않으시고 내가 원치 않는 방법으로 원하지 않는 곳으로 나를 인도하실 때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 실패한 것이 아니라, 내 기도가 응답되지 않은 것이 아니라, 내 계획이 좌절된 것이 아니라 지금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통해서, 우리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과 방법대로 지금도 이루고 가신 줄을 믿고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여 쓰임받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